Please listen, okay? Cause I've been losing my brain. I'm only trying to have fun. So let's just fall in the sun. And I'ma turn 21 and just die. 내가 찍어봤자 소윤이 사진을 하게 되겠지. 아니야. 제가 집에 컵이 딱두 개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생긴 거. 이거 옛날에 타오버업에서 구매한 건데, 딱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컵이. 그래서 이번에 접시랑 컵을 샀는데, 생각보다 조금 비싼데, 마음에 들것 같아. 진짜 마음에 드는 거예요. 포장 봐. 너무 예뻐. 해야 되나? 두 너무 궁금하죠? 짠. 이것 봐요. 엄청 예쁘죠? 와, 이번에 잘 잡는다. 이런 모양이에요. 접시, 접시도 세트거든요? 여기는 메이크업 포털이라고 적혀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모양이 있어요. 이렇게 세트예요. 굿. November solves my problems, October just makes me wanna cry. Vision fading hella quick, so I'ma just go home and retire. We out. Oh, retire. Song. I'm old now. Old ass boy. I'm old now. Oh, yeah, Mr. Krabs. 19. So what? Still a fiend, yeah. I ain't changed, no. Nah. I ain't changed, no. Never. 오늘은 몽골 같이 갔던 동생, 저번에 한번 출연했었는데 동생이랑. 서울 강남 가서 제가 향수를 제대로 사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조말론이랑 딥디크랑 같이 있는 데가 어딘가 했더니, 신세계 강남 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쪽 구경 갔다가 자전거 탈 예정이에요. Song. I'm old now. Old ass boy. I'm old now. Oh yeah, Mr. Krabs. 19. So what? Still a fiend. Yeah. I ain't changed no nah. I ain't changed no never dirt stains on my shoes. So you know that it's me. No friends, cause they too drunk again. <laughs> This is feeling like get when I think of you. Never mind, I'm too cool for romance or anything else. of substance, so keep it to stance before I leave my comfort zone. 등록해드려요. 어. 그러면 저희는 편안하게 들어오실 수 있고요. 아 저기 들어오는 쪽이요? 네. 여기 어. 보시면 이렇게 락커가 있는데 여기 그냥 짐만 내시면 들어오실 수 있고 음. 음식물 쓰레기 따로 안 버리셔도 되고 그냥 음식물 분쇄 하셔가지고 배출하시면돼예요 음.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도 뭐 따로 처리하시는. 다 간장의 빨래 같은 경우는 그냥 미는 타켓 돌리시는 거예요. 우리 둘로온 것도 안 오게 전적에 낚길래 그런 거좀 뭐. 아니 음. 맛있어 메로 진짜 맛해 어 맞아 봐. 갑자기. 예쁘다. 예쁘지 않아? 예쁜거 같아. 저번에 나 이거 사고 싶었던 거 같아. 그 먹고 싶지만 이상 위해 다음, 다음 기회에 다음, 기회. 다음, 기회. 다음 기회 라고 효정이가 말했다 라고 효정이가 말했다 딥티크 향수가 아직도 향이 나 너무 갑자기 날이 좋아어 나는 어제 뭐 먹었냐면 곱창먹고 파니니먹고 토요일도 에 난리나고 나는 다시 bt전으로 돌아갔을거 같아 아니야 치킨 먹었어 <laughs> 이 언니 장난 아니네 뭐, 4시 치킨 먹었 우리 모서를 뭐, 뭐, 뭐 많이 먹었는데 4개 안 먹었어 나 치킨 진짜 참아야해 국물치킨은 솔직히 구운거라서 진짜로? 정희가 포토라 보이나? <laughs> 됐어요. 뒤집으면? 너무 흘렸죠. 어, 근데 약간 지금 밀렸어요. 아, 지금 약간 밀린 거 보여요. 일직선이 아니고 이서 <laughs> 응. <laughs> 아니야 너요 너가 먹은 거각 없어 왜냐면 너는 너는 오늘 많이 안 먹었기 때문에 소리도 잘 들리고 너무 좋다. 응. 이번 주로 갈 때, 뭐든 재는데뭐 이제 여기 이거 있다. 이거. 어. 갈래? 어. 이따가 카페 갔다가 한번 시간 나면 가보자. 아 이쪽이구나. 모리트 플랫트 모리츠 플리츠 너네 찍기 아니 근데 저거를, 저거를 통째로 주잖아 근데 저거를 다음에 다음 이아 다음. 그래 이 다음에 어, 제니 <laughs> 제니랑 한 거. 아, 제니네, 진짜. 와, 서울이 이게 좋아. 뭔가 이뻐. 맞아. 나 지금 배가 아주 빵빵해. 어, 마을빵이랑 꼬바고랑그음 그, 응. 가로수길에 아우어라고 빵집 있거든? 아, 거기 진짜 아, 맛있더라. 나빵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 근데 진짜 맛있어. 와, 근데 이것도 진짜 맛있다. 부드럽네. 근데, 맛있다. 오이어제게특별이어 어? 제 운동도 안 갔어. 음, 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다. <laughs> 음, 맛있다. <laughs> 음, <이거> 진짜 맛있다. 놀려 먹는 거. 맛있지? 나이옷입가 소름 돋아. 이옷입안 되지. 진짜 웃겨, 찍고 <laughs> 있었는데.